안녕하세요. 신차 소식을 빠르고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남자 차프남티비의 웅대리입니다. 구독자님들을 위해 제대로 된 구월 첫째 주 시작부터 웅대리가 엄청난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바로 풀 체인지를 앞두고 있는 벤츠의 best selling car E클래스가 몇 달 동안 할인 프로모션 조건이 잠잠하다가 드디어 파격적인 할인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제가 보기엔 아쉽게도 이번 달이 지나면 더 이상 풀 체인지 전 모델은 모두 소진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풀 체인지 전 E클래스 모델을 구매 고민이신 분들은 지금 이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합리적인 가격에 차량 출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웅대리가 이번 영상에서는 재고가 존재하는 차량 모델 위주로 영상 제작하였으니 이외에 다른 차량 모델도 웅대리를 통해 편안하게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질질 끌지 않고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이 이오공 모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 이오공 에이엠지 라인 모델은 최대 할인이 무려 천이백십만 원으로 지난달 대비하여 할인이 무려 오백만 원 이상 상승하였습니다. 사실 오늘 이 영상을 제작하는 이유이기도 한 차량입니다. 다음 재고가 극극극 소량 존재하는 이 이오공 아방가르드 모델은 할인이 무려 구백삼십만 원까지 적용 가능하고요. 이 이오공 익스클루시브 차량 같은 모델도 구백육십만 원 할인 적용으로 엄청난 할인 가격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다음 모델은 이 이이공 디 모델입니다. 네, 마찬가지로 이 이이공 디 모델도 엄청난 할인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 이이공 디 포엠 에이엠지 라인은 와, 이게 말이 됩니까? 무려 천사백육십만 원까지 할인 적용 가능하고요. 이 이이공 디 포엠 익스클루시브 모델은 천사백이십만 원까지 할인 가능합니다. 네, 오늘은 벤츠 E클래스의 풀 체인지 전 마지막 황금 재고의 파격적인 할인 프로모션 조건을 알아보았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은 아시다시피 지난 몇 달간 대비하여 엄청난 할인 프로모션 조건이 상승하였습니다. 할인이 이렇게나 많이 들어간다면 당연히 재고는 빠르게 빠르게 소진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 이 물량, 이 할인 조건으로 차량 출고하시려면 빠른 선수 필승만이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이 영상 보시고 빠른 문의만 주신다면 전국에서 가장 저렴한 조건으로 합리적인 차량 출고, 가장 빠른 차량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할인 프로모션이 오픈된 지 얼마 되지 않아 다양한 차량 색상 컬러를 확보 중이니 구매 고민이신 분들은 웅대리에게 빠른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풀 체인지 모델도 현재 사전 계약 진행 중이니 참고해 주시고요. 상담 문의는 상세 설명란과 더보기란에 있는 오픈 채팅 아이디, 영상 우측 상단에 있는 웅대리의 연락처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월 벤츠의 다른 차량 모델도 할인 프로모션 조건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